오늘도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앉아 계신가요? 오늘 하루도 참 많은 일들이 있으셨을 겁니다. 문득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왜 하필 이 사람이었을까? 수많은 사람 중에 왜 하필 이렇게 다른 사람을 만났을까? 나는 조용한 것을 좋아하는데 그이는 시끄러운 것을 좋아합니다. 나는 계획을 세우는 것을 좋아하는데 그이는 즉흥적입니다. 나는 말을 아끼는데 그이는 말이 많습니다. 처음에는 그것이 신기했습니다. 나와 다른 모습이 새롭고 설레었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흐르면서 그 다름이 답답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왜 저렇게밖에 못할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그 모습들이 점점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지금 이 말씀을 들으시며 고개를 끄덕이고 계신 분이 계실 겁니다. 괜찮습니다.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오랜 세월 함께하면서 쌓인 피로감이 있으실 겁니다. 말하지 않아도 알아주길 바랐던 마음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끝내 알아주지 못하는 그 사람 때문에 서운했던 날들이 있으실 겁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왜 우리는 이토록 다른 사람과 만나게 되었는지, 그 만남에는 어떤 깊은 뜻이 있는지, 부처님의 지혜로 함께 들여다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잠시 눈을 감아보셔도 좋겠습니다. 지금 떠오르는 그분의 얼굴이 있으신가요? 함께 살아온 세월 속에서 가장 답답했던 순간이 떠오르시나요? 왜 저 사람은 나와 이렇게 다를까? 왜 나는 이 사람을 만났을까? 다른 사람을 만났다면 조금 더 편했을까? 이런 질문을 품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만약 그분이 나와 똑같은 성격이었다면 어땠을까요? 나와 같은 것을 좋아하고 나와 같은 방식으로 생각하는 사람이었다면 지금처럼 답답하지는 않았겠지만 과연 지금의 내가 되어 있었을까요? 우리는 종종 나와 다른 사람 때문에 힘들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나와 다른 사람 덕분에 성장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이가 없었다면 몰랐을 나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이 때문에 처음으로 마주하게 된 내 안의 감정이 있습니다. 참아야 했기에 길러진 인내가 있습니다. 이해하려 애썼기에 넓어진 마음이 있습니다. 물론 그것이 늘 감사하게 느껴지지는 않으실 겁니다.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으실 때도 있으실 겁니다. 그 마음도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다만 오늘은 조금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요? 이 인연에는 분명 이유가 있습니다. 우연히 만난 것처럼 보이지만 우연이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그것을 인연이라 하셨고 업연이라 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연 따라오고 업 따라 머물며 회향 따라 떠난다. 이 세상 모든 만남에는 인연이 있습니다. 그 인연이 어떻게 흘러가느냐는 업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인연을 어떻게 마무리하느냐는 회향에 달려 있습니다. 인연이란 무엇일까요? 단순히 우연한 만남이 아닙니다. 수많은 생을 거쳐 이어져 온 끈입니다. 보이지 않는 실처럼 우리를 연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생에서 만난 사람은 전생에서도 만났던 사람입니다. 어떤 형태로든 인연이 있었기에 다시 만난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까운 인연일수록 배울 것이 많다. 우리가 가장 가까이에서 함께하는 사람, 부부라는 이름으로 한 지붕 아래 살아가는 사람, 그 인연이야말로 가장 깊은 배움이 담긴 인연입니다. 왜 하필 나와 다른 사람을 만났을까 하는 질문. 그 질문에 대한 답이 여기에 있습니다. 배우기 위해서입니다. 성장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생에서 풀어야 할 숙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나와 똑같은 사람을 만났다면 편했을 겁니다. 그런데 편한 것에서는 배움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불편한 것에서 비로소 내 안의 것들이 드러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거울을 보지 않으면 자기 얼굴을 모른다. 우리의 배우자는 우리의 거울입니다. 그 사람을 통해 비로소 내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사람이 보여주는 반응을 통해 내 안에 무엇이 있는지 알게 됩니다. 화가 날 때 그 화는 어디서 오는 것일까요? 상대가 화를 만들어 넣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 이미 있던 화가 상대를 통해 드러나는 것입니다. 서운함도 마찬가지입니다. 답답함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는 그저 거울일 뿐입니다. 비추어주는 역할을 할 뿐입니다. 이것을 아는 것이 지혜의 시작입니다. 그렇다면 전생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극과 극이 끌리는 인연에는 특별한 업연이 있습니다. 아주 오랜 옛날 어느 마을에 두 사람이 살았습니다. 한 사람은 산 아래 조용한 곳에서 홀로 수행하며 살았습니다. 다른 한 사람은 마을 한가운데서 사람들과 어울리며 살았습니다. 수행자는 고요함을 사랑했습니다. 말을 아끼고 생각을 깊이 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세상의 번잡함이 싫어서 산속에 머물렀습니다. 마을 사람은 활기를 사랑했습니다. 사람들과 이야기 나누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혼자 있으면 외로워서 늘 사람들 속에 있었습니다. 어느 날 두 사람이 우연히 만났습니다. 수행자는 마을에 내려와 물을 기르러 왔고, 마을 사람은 산길을 걷다가 수행자를 만났습니다. 처음에 두 사람은 서로에게 호기심을 느꼈습니다. 나와 너무 다른 삶을 사는 사람이 신기했습니다. 수행자는 생각했습니다. 저렇게 시끄러운 곳에서 어떻게 살 수 있을까? 그러면서도 저 사람의 밝은 에너지가 부러웠습니다. 마을 사람은 생각했습니다. 저렇게 조용한 곳에서 어떻게 살 수 있을까? 그러면서도 저 사람의 깊은 평화가 부러웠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에게 없는 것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끌렸습니다. 그래서 가까워졌습니다. 그런데 가까워질수록 갈등도 생겼습니다. 수행자는 마을 사람의 시끄러움이 힘들었습니다. 마을 사람은 수행자의 침묵이 답답했습니다. 결국 두 사람은 서로를 탓하며 멀어졌습니다. 수행자는 생각했습니다. 저 사람만 아니었으면 내 수행이 더 깊어졌을 텐데. 마을 사람은 생각했습니다. 저 사람만 아니었으면 내가 더 행복했을 텐데. 두 사람은 서로를 원망하며 그 생을 마쳤습니다. 그 원망의 끈이 다음 생으로 이어졌습니다. 풀리지 않은 숙제가 되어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번 생에서는 부부라는 이름으로 만났습니다. 한 지붕 아래서 매일 얼굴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전생에서 멀어졌던 그 인연, 이 생에서는 가까이서 풀어가도록 배치된 것입니다. 왜 하필 이렇게 다른 사람을 만났을까? 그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전생의 선택이 이 생의 인연을 만들었습니다. 그때 풀지 못한 것을 이번에 풀기 위해 다시 만난 것입니다. 운명은 정확합니다. 한치의 오차도 없습니다. 내가 만난 사람은 반드시 만나야 할 사람입니다. 그 사람을 통해 배워야 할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인연에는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갚음의 인연입니다. 전생에서 받은 것을 이 생에서 갚는 인연입니다. 전생에 내가 도움을 받았다면 이 생에서 도움을 주게 됩니다. 전생에 내가 상처를 주었다면 이 생에서 상처를 받게 됩니다. 이것은 빚을 갚는 것과 같습니다. 좋은 빚이든 나쁜 빚이든 반드시 갚아야 합니다. 그래야 그 업이 풀립니다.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힘든 일이 생길 때 이것이 혹시 갚음의 인연은 아닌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전생에 내가 먼저 상처를 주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생에서 그 상처를 돌려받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마음이 조금 편해집니다. 원망보다는 이해가 생깁니다. 갚아야 할 것을 갚고 있구나 하는 마음이 듭니다. 두 번째는 배움의 인연입니다. 서로에게 없는 것을 배우기 위해 만난 인연입니다. 극과 극이 끌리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내가 가지지 못한 것을 상대는 가지고 있습니다. 상대가 가지지 못한 것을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조용한 사람과 활발한 사람이 만났다면 조용한 사람은 활기를 배울 수 있습니다. 활발한 사람은 고요함을 배울 수 있습니다. 계획적인 사람과 즉흥적인 사람이 만났다면 계획적인 사람은 유연함을 배울 수 있습니다. 즉흥적인 사람은 안정감을 배울 수 있습니다. 서로 다르기 때문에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같았다면 배울 것이 없었을 것입니다. 배움의 인연은 때로 힘듭니다. 익숙하지 않은 것을 배워야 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못하는 것을 상대가 잘하는 것을 보면 열등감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바로 배움의 기회입니다. 그 불편함 속에서 성장이 일어납니다. 세 번째는 회향의 인연입니다. 서로를 통해 더 높은 곳으로 나아가는 인연입니다. 함께 수행하고 함께 깨달아가는 인연입니다. 이 인연은 가장 아름다운 인연입니다. 갚음과 배움을 넘어서 함께 빛을 향해 가는 인연입니다. 처음에는 갚음의 인연으로 시작했더라도 잘 풀어가면 배움의 인연으로 발전합니다. 더 잘 풀어가면 회향의 인연으로 승화됩니다. 지금 힘드시더라도 희망을 놓지 마십시오. 이 인연의 끝은 회향이 될 수 있습니다. 부부라는 인연은 세 가지 유형이 모두 담겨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갚아야 할 것도 있고 배워야 할 것도 있습니다. 그것을 잘 마무리하면 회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상대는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일까요? 먼저 한 가지를 기억해 주십시오. 상대는 일부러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도 자기 방식대로 살고 있을 뿐입니다. 그것이 나와 맞지 않아서 힘든 것입니다. 상대의 입장에서 보면 나도 상대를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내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상대에게는 불편할 수 있습니다. 내가 좋다고 생각하는 것이 상대에게는 답답할 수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힘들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쪽만 힘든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알면 원망이 조금 줄어듭니다. 나만 힘든 게 아니구나 하는 마음이 듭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상대는 나를 깨우기 위해 온 존재입니다.
이 말씀의 뜻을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상대가 나를 힘들게 할 때 그것은 내 안에 무언가가 있다는 신호입니다. 만약 내 안에 아무것도 없다면 힘들지 않을 것입니다. 상대가 무엇을 하든 평화로울 것입니다. 그런데 힘들다는 것은 내 안에 무언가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자극받아서 올라오는 것입니다. 화가 난다면 내 안에 화가 있는 것입니다. 서운하다면 내 안에 채워지지 않은 무언가가 있는 것입니다. 답답하다면 내 안에 기대가 있는 것입니다. 상대는 그것을 보여주는 역할을 하고 있을 뿐입니다. 나를 깨우기 위해 온 존재입니다. 이렇게 바라보면 고마운 마음이 생깁니다. 물론 쉽지 않습니다. 화가 날 때 고맙다고 느끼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한 발 물러서서 바라볼 때, 시간이 지나 돌아볼 때, 그때는 그 의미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저 사람이 아니었으면 나는 내 안의 화를 몰랐을 것이다. 저 사람이 아니었으면 나는 내 안의 욕심을 몰랐을 것이다. 저 사람이 아니었으면 나는 지금의 내가 아니었을 것이다. 배우자는 나의 마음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그 거울이 때로 불편한 모습을 비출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덕분에 나를 알게 됩니다. 자기를 아는 것이 수행의 시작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부부라는 인연은 수행의 길입니다. 매일 함께하면서 매일 나를 알아가는 길입니다. 쉽지 않지만 그래서 더 깊은 수행입니다. 그렇다면 이 인연을 어떻게 잘 풀어갈 수 있을까요? 마음 공부 세 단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알아차림입니다. 감정이 올라올 때 그것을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화가 나면 화가 나는구나 하고 알아차립니다. 서운하면 서운하구나 하고 알아차립니다. 알아차리지 못하면 감정에 휩쓸립니다. 알아차리면 한 발 물러설 수 있습니다. 상대가 무언가를 했을 때 바로 반응하지 마시고 잠시 멈추어 보십시오. 지금 내 안에 무엇이 올라오고 있는지 살펴보십시오. 아, 화가 나고 있구나. 아, 답답함이 올라오고 있구나. 아, 슬픔이 있구나. 이렇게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많은 것이 달라집니다. 감정에 휩쓸려 후회할 말을 하지 않게 됩니다. 상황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됩니다. 알아차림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잘 안 됩니다. 감정이 지나간 후에야, 아, 그때 화가 났었구나 하고 깨닫습니다. 괜찮습니다. 그것도 알아차림입니다. 나중에라도 알아차리는 것이 전혀 모르는 것보다 낫습니다.
연습을 계속하면 점점 빨라집니다. 나중에는 감정이 올라오는 순간 바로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받아들임입니다. 알아차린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화가 나면 화가 나도 괜찮다고 받아들입니다. 서운하면 서운해도 괜찮다고 받아들입니다. 많은 분들이 감정을 억누르려고 합니다. 화내면 안 된다고 참습니다. 서운해하면 안 된다고 눌러둡니다. 그러면 감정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쌓입니다. 쌓인 감정은 언젠가 폭발합니다. 또는 몸의 병으로 나타납니다. 감정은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흘려보내려면 먼저 받아들여야 합니다. 화가 나는 나도 나입니다. 서운해하는 나도 나입니다. 그런 나를 부정하지 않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아, 지금 화가 났구나. 그래, 화가 날 수도 있지. 이렇게 나를 인정해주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따뜻해지면 상대에게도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자신을 받아들이면 상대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놓아버림입니다. 알아차리고 받아들인 후에 놓아버리는 것입니다. 그 감정에 매달리지 않고 보내주는 것입니다. 구름이 하늘을 지나가듯이 감정도 그렇게 지나가도록 두는 것입니다. 화가 났지만 그 화에 붙들려 있지 않습니다. 서운했지만 그 서운함을 계속 되새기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감정을 붙들고 있습니다. 며칠 전 일을 계속 생각합니다. 몇 년 전 일을 아직도 기억합니다. 그러면 그 감정이 계속 힘을 가집니다. 과거의 일이 현재를 지배합니다. 놓아버린다는 것은 잊는다는 것이 아닙니다. 기억은 있지만 그것에 휘둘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때 그랬지만 지금은 지금이라고 구분하는 것입니다. 알아차림과 받아들임과 놓아버림. 이 세 단계를 반복하면서 마음이 자라납니다. 처음에는 어렵습니다. 오랜 습관을 바꾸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조금씩 나아집니다. 한 번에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조금씩 연습하면 됩니다. 오늘은 알아차림만 해도 괜찮습니다. 내일은 받아들임까지 해보면 됩니다. 모레는 놓아버림을 시도해보면 됩니다. 이것이 마음 공부입니다. 부부라는 인연 안에서 할 수 있는 가장 깊은 수행입니다. 이제 오늘의 회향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회향이란 공덕을 돌리는 것입니다. 내가 얻은 깨달음을 나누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신 것도 공덕입니다. 마음을 열고 생각해 보신 것도 공덕입니다. 그 공덕을 회향해 보십시오. 먼저 나 자신에게 회향합니다. 오랜 세월 힘들었을 나에게, 답답하고 서운했을 나에게, 그래도 여기까지 왔구나 하고 따뜻하게 말해 주십시오. 다음은 배우자에게 회향합니다. 그분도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분도 답답했을 것입니다. 나와 다른 것이 그분에게도 어려웠을 것입니다. 미워했던 마음이 있다면 조금 내려놓아 보십시오. 원망했던 마음이 있다면 조금 풀어보십시오. 완전히 용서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조금만 마음을 열어도 됩니다. 오늘의 마음이 다음 생의 인연을 가볍게 합니다. 지금 이 순간 마음을 조금 풀면 다음에 만날 때 그만큼 가벼워집니다. 업연의 끈이 그만큼 느슨해집니다. 반대로 지금 원망을 더하면 다음에 만날 때 그만큼 무거워집니다. 업연의 끈이 그만큼 단단해집니다. 선택은 언제나 지금 이 순간에 있습니다. 과거는 바꿀 수 없습니다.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바꿀 수 있는 것은 오직 지금입니다. 지금 마음먹기에 따라 미래가 달라집니다. 지금 회향하는 마음이 다음 생의 인연을 결정합니다. 그러니 오늘 조금이라도 회향해 보십시오. 나와 다른 그 사람, 힘들게 했던 그 사람, 그 사람에게 마음으로 인사해 보십시오. 당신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당신이 아니었으면 몰랐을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알게 해주어서 고맙습니다. 이렇게 마음으로 전해 보십시오. 말로 하지 않아도 됩니다. 마음으로 전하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마음은 통합니다. 내가 진심으로 회향하면 그 마음이 전해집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느껴집니다. 이제 마지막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편안한 자세로 앉아 계십시오. 두 손을 가지런히 모아도 좋고 그냥 편하게 두어도 좋습니다. 마음을 가라앉히고 함께 기도드립니다. 부처님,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인연을 주셨습니다. 쉽지 않은 인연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 깊은 뜻이 있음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나와 다른 사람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그 다름 속에서 배우게 하셨습니다. 힘들지만 그것이 수행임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부처님, 원망했던 마음을 내려놓게 해주십시오. 미워했던 마음을 풀게 해주십시오. 답답했던 마음을 가볍게 해주십시오. 상대가 나를 깨우기 위해 온 존재임을 기억하게 해주십시오. 그 사람이 나의 거울임을 잊지 않게 해주십시오. 부처님, 오늘의 마음이 다음 생의 인연을 가볍게 한다 하셨습니다. 그러니 오늘 조금이라도 마음을 풀게 해주십시오. 무거운 업연을 가볍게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인연 따라오고 업 따라 머물며 회향 따라 떠난다 하셨습니다. 회향하는 마음으로 이 인연을 마무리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저희의 부부 인연이 갚음에서 배움으로, 배움에서 회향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 부처님, 이 시간 함께 말씀 들으신 모든 분들을 축복해 주십시오. 그분들의 마음에 평화가 깃들게 해주십시오. 그분들의 가정에 따뜻함이 흐르게 해주십시오. 오늘 하루도 부처님의 가피 안에서 고요하고 평안한 마음으로 지낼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어렵고 힘든 인연이지만 그 안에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극과 극이 끌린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전생의 선택이 작용한 것입니다. 운명은 정확합니다. 그 운명을 어떻게 풀어가느냐는 오늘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조금 마음을 열면 내일이 달라집니다. 오늘 조금 회향하면 다음 생이 가벼워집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부처님의 가피가 늘 함께 하시길 빕니다.